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 감사 기도하시고 오늘 말씀 묵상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모든 것이 은혜 아닌 것이 없고 하나님 앞에 감사드리지 않을 것이 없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과 도우심과 공급하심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목자이십니다. 우리의 목자이십니다. 감사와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오늘도 주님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입니다. 우리 하나님에 대한 올바른 지식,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하나님께서 증가시켜 주셔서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고 우리 삶 속에 풍성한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찬송입니다. 이 세상 근심된 일이 많고, 이 세상에 근심된 일이 많고 참 평안을 몰랐구나. 내 주 예수 날 오라 부르시니 곧 평안이 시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이 시리로다. 이 세상에 곤고한 일이 많고 참 쉬는 날 없었구나. 내 주 예수 날 사랑하시오니 곧 평안이 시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이 시리로다. 이 세상에 제약된 일이 많고 참 죽을 일 쌓였구나. 내 주 예수 날 건져 주시오니 곧 평안이 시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이 시리로다. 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13장이죠. 히브리서 13장 18절로 25절, 오늘 마지막 본문입니다. 야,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우리가 모든 일에 선하게 행하려 함으로 우리에게 선한 양심이 있는 줄을 확신하노니 내가 더 속히 너희에게 돌아가기 위하여 너희가 기도하기를 더욱 원하노라. 양들의 큰 목자이신 우리 주 예수를 영원한 언약의 피로 죽은 자 가운데서 이끌어내신 평강의 하나님이 모든 선한 일에 너희를 온전케 하사 자기 뜻을 행하게 하시고 그 앞에 즐거운 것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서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영광이 그에게 세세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권면의 말을 용납하라. 내가 간단히 너희에게 썼느니라. 우리 형제 디모데가 놓인 것을 너희가 알라. 그가 속히 오면 내가 그와 함께 가서 너희를 보리라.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과 및 모든 성도들에게 문안하라. 이달리아에서 온 자들도 너희에게 문안하니라. 은혜가 너희 모든 사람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신약 성경의 서신서들을 보면 마지막 대미, 마지막 그 끝인사, 거기에도 은혜가 있고 하나님의 자비가 있고 사랑이 있고 또 기도가 있고 평강이 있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서로 인사하고 문안하고 서로 안부하고 그렇게 돌아봐야 될지를 이 서신서에서 이렇게 특별히 첫인사, 중간에 있는 그 내용들은 말할 것도 없거니와 첫인사와 이 끝인사, 이 끝인사 속에서도 정말 그리스도인들의 이 품성, 성품, 또 성격, 그리고 이 그리스도인들의 그 품격이 느껴지는 그 끝인사에서도 볼 수 있어요. 오늘 히브리서 기자가 특별히 그 당시의 성도들, 그 고난받은 성도들, 또 유대교의 박해와 또 압력과 또 배도, 헬라라든가 주변의 그 사상, 1세기에 기독교가 이제 뿌리를 내리고 복음이 확산될 즈음에서 불어오는 그 이교도들의 그 도전, 그런 상황 속에서 성도들에게 이 목자의 편지, 네, 목회적 돌봄, 이런 그 서신, 이 권면의 글을 썼는데, 그가 이제 마지막 마무리하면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기도를 당부합니다. 어떻게 보면 당시 히브리서를 받는 그 당대의 우리 초대교회 성도들, 교회인들, 그들에게 지도자적 위치에 있는 이 서신을 쓴다는 말은 영적인 지도자죠. 그 지도자가 그 편지를 받는 성도들, 흩어진 성도들에게, 교인들에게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렇게 하나님의 역사는 피차입니다. 서로 서로 기도하고 기도를 부탁하고 또 기도해주고, 우리 선교도 마찬가지죠. 오늘날 또 선교가 정말 이 중보기도, 서로의 전방과 후방에서의 중보기도가 없으면 안 됩니다. 저희가 지금 새벽마다 우리 선교사님들이 이 기도를 하는데 그 기도에 꼭 빼놓지 않고 하는 기도가 있습니다. 우리를 위하여 후방에서 이 보내놓고 물질로 헌신하고 눈물로 기도하고 후원하고 협력하는 교회들, 그리고 우리 후원자들, 가족들, 이들을 위한 기도를 날마다 합니다. 이렇게 기도는 보내는 자나 보냄받은 자나, 또 신앙 안에 영적인 지도자나 지도를 받는 성도들이나 피차 기도로 세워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교회, 복음의 역사. 정말 기도가 필요합니다. 우리는 그것을 중보기도라고 말하죠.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특별히 선한 양심을 갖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이건 정말 필요한 기도죠. 지도자들이 선한 양심을 가져야 됩니다. 어느 시대든 교회나 국가나 사회나 또 회사나 지도자들이 선한 양심을 갖지 않으면 그 공동체는 설 수가 없습니다. 특히 하나님의 공동체, 말씀의 공동체, 이 복음의 이 공동체, 영적으로 지도한 우리 믿음의 지도자들이 선한 양심을 가져야 돼요. 어떻게 보면 오늘 히브리서 기자가 선한 양심을 가진 자이기 때문에 그 히브리서 당시의 그 수신자들, 그 성도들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교회를 생각하면서 그들이 배도의 길, 배교의 길로 가는데 선한 양심을 지도자가 만약에 갖지 않았으면 나몰라라 할 거죠. 자기 배부르고 등 따숩고 자기 인정받으면 신경 안 쓸 수도 있어요. 그러나 이 히브리서 기자는 선한 양심을 가진 자예요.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대속하시고 피 흘려 값주고 사신 그 성도들과 교회를 향한 그 마음, 열정, 사랑, 그게 선한 양심을 가진 지도자죠. 그래서 이 선한 양심을 갖기를 기도 부탁하는 거죠. 내가 확신하다. 선한 양심에. 정말 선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선교가 선한 양심과 정직에 기반이 않으면 만약에 선교의 이런 결과라든가 또 이 보고라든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 투명하지 않고 속이고 정직하지 않는다면 정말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합니다. 이미 거기에서부터 사탄에게 지고 들어간 거예요. 어떻게 그리스도의 이 통치와 그분의 주권과 복음을 전하는데 우리가 양심, 선한 양심에 어긋난 행동을 하고 어긋난 보고를 하고 정직하지 못한다면 이미 마귀의 밥이 되고 마귀가 가지고 노는 거예요. 성도의, 선교사의, 목사의, 우리 크리스찬들의 이 강점과 그 힘은, 파워는 바로 선한 양심에서 나와야 돼요. 거기에서 거룩에서 나와야 돼요. 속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정직하게 나아간다. 그리고 계속해서 너희에게 돌아가기 위하여 너희가 기도하기를 더 원하노라. 서로 흩어져 있지만 기도로 교통하고 나중에는 직접 대면해서 볼 수 있도록 기도해 주라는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주 안에서 교제, 주 안에서 이 교통, 선교사와 후방에 있는 우리 후원자들, 성도들, 가족들, 교회들 서로를 위하여 기도하고, 그래서 서로 돌아가기 위하여 너희에게 돌아가기 위하여 너희가 기도하기를 더욱 힘쓰노라. 기도를 부탁하죠. 여기서 이 영적인 지도자의 이 겸손함을 볼 수 있어요. 군림하는 자세가 아니라, 기도해라고 명령한 논조가 아니라, 이렇게 구박하는 자세가 아니라 기도를 부탁하고 정중하고 겸손한 자세. 이게 그리스도의 성품이죠. 그리스도 공동체에 이런 지도자들이 많아져야 됩니다. 오늘날 얼마나 교회 안에, 한국 교회 안에 군림하는 목사들, 군림하는 지도자가 너무 많아요. 이것은 하나님의 교회를 올바로 세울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군림과 명령으로 세워진 것이 아니라 섬김과 낮아짐과 겸손함과 자기 부인과 이런 것들로 세워진단 말이죠. 이 교훈을 줍니다. 그리고 오늘 축복과 끝 인사에서 얼마나, 그러니까 이 성경의 서신서에 보면 끝인사도 복음적이고 끝인사의 첫인사의 하나님이, 끝인사의 하나님이 또 성도들이 언급되고 있다는 것이죠. 오늘 여기서 히브리서 기자가 소개하는 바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바로 평강의 하나님이라고 말합니다. 평강, 샬롬, 평강을 주신 하나님인데, 우리 인간이 죄로 인하여 하나님과 사람과의 관계, 그리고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 자신과의 관계, 타인과의 이웃과의 관계, 또 자연 만물 피조 세계와의 관계, 이런 모든 곳에서 이 소위 말하는 이 하모니가 깨졌어요. 샬롬이 깨졌어요. 평강이 없어요. 죄 때문이죠. 관계가 파기된 거예요. 관계의 단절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평강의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평강으로 오셨고 평강을 회복하셨고 평강을 다시 주신다는 거죠. 그 평강의 하나님이 누구 안에서요? 자, 그의 아들 예수 안에서. 근데 그 예수는 누구냐? 양들의 큰 목자라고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이 목자로 세우셨어요. 우리의 목자로 세우셨어요. 근데 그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자기를 희생하신 죽으신 그 목자, 양들의 큰 목자는 우리 주 예수, 그 예수를 보내주신 분이에요. 왜? 우리를 영원한 언약의 피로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기 위하여 영원한 언약의 피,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를 하나님께서 영원히 우리를 죄에서 건져주시고 구원해 주시기 위하여 그 아들을 보내신 하나님. 그리고 그 아들은 아버지께 순종하여 오신 아버지, 그 아버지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그 하나님의 평강의 하나님으로 묘사하고, 우리가 오직 평강은 예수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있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단절된 관계에서 오는 이 평강 없음, 이런 것들이 예수 안에서 성취되고 예수의 속죄로 인하여 하나님과의 우리 관계, 이웃과의 관계, 우리 사람 자신과의 관계, 또 자연 만물과의 관계에 샬롬, 평강이, 평화가 임했고 회복됐다는 거죠. 그 평강의 하나님. 결국은 우리가 이 땅에서 사역을 해도 평강을 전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평강, 하나님의 평강으로 일하고 하나님의 샬롬의 이 지도자, 샬롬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모든 선한 일에 우리를 온전케 하신 하나님. 온전케 하다는 뜻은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 온전케 하다는 뜻은 뭐냐면 뼈가 부러졌어요. 근데 그 뼈를, 부러진 뼈를 다시 맞추는 거예요. 그 뜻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물이 빵꾸 났어요. 그 그물을 깊고 그 손상된 그물을 다시 온전케 이 꼬매는 것. 이게 온전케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배, 항해하기 위해서, 물을 건너기 위해서, 바다를 건너기 위해서 배가 필요합니다. 그 배를 준비하는 것이 온전케 하는 거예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전쟁에서, 싸움에서 그 싸움에 승리하기 위해서 장비, 전쟁 장비를 바로 이 갖추는 것. 이것이 온전케 하다는 뜻의 의미가 거기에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불러서 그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먼저 하나님 우리를 온전케 해가신다는 거죠. 온전케. 믿음도 소망도 사랑도 온전케 해가시고 또 그물을 찢어진 그물을 다시 끼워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영적으로 추수하도록, 영혼을 추수하도록, 그리고 우리를 그렇게 부르시고, 뿐만 아니라 뼈가 부러졌어요. 하나님께서 그 뼈를 다시 맞춰주셔서 우리가 아름다운 발이 되게 하시고 믿음의 선한 경주 싸우게 하시고 경주자가 되게 하셔서 그렇게 우리를 온전케 하신다는 거죠. 그물, 또 우리의 부러진 뼈, 발, 그리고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인생의 온전한 소원의 항구로 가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배를 준비하시고 풍랑이 일 때 잔잔케 해주시고 또 우리의 목적을 이루도록 하나님께서 배를 띄워주시고 뿐만 아니라 우리가 영적인 싸움터에서 전쟁터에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무기를 주시고 성령의 무기, 말씀의 무기, 기도의 무기를 주시고 그렇게 해서 우리를 그의 뜻을 이루신다는 거예요. 우리를 온전케 하셔서 그 하나님으로 지금 문안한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그 계획으로 이 히브리서 기자가 이 수신자인 당시의 독자들에게 이 편지를 통해서 그 끝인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평강의 하나님이다. 근심된 일이 많고 이 세상에 그렇지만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 안에 평강이 있다. 다른 데서 평강을 찾지 마라. 사실 하나님을 떠나는 것이 평강을 깨버린 거죠. 우리 인간이 죄가 무엇입니까? 결국은 하나님을 떠나는 거예요. 자기 스스로 살고자 함이에요. 자기가 인생의 주인 되고자 하는 거예요. 이 죄는 평화를 깨요. 근데 이 하나님, 평강의 하나님, 평강의 하나님 안에 소망을 두라는 거죠. 근데 그 평강 하나님은 그리스도 예수를 통해서 우리를 속죄하심으로 우리에게 평강을 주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어요. 근데 우리를 온전케 하신대요. 그래서 온전케 하신 것은 그의 뜻을 이루기 위함이라고 말합니다. 근데 그 뜻을 이루는데 누구와 함께 이루어요? 그리스도 예수와 함께. 예수 그리스도는 보통 권세가 있는 분이 아니에요. 천지 창조의 하나님과 함께 창조에 동참하신 창조의 하나님이 예수예요. 그리고 인간과 사람 사이에 그 속죄를 통해서 막힌 담을 허시고 다시 화목케 하신 분이에요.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신 분이에요. 이런 권능과 능력을 우리에게 입혀주셔서 성령을 보내주셔서 그의 뜻을 이루어간다는 거죠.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셔서 하나님이 온전케 하시고 또 그 온전하게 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하기 위해 뜻을 이루는 것에 하나님은 그리스도와 함께 능력으로 역사하셨어요. 그리스도 안에서 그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그 뜻을 이루도록 하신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형제들에게 마지막 권면합니다. 용납하라. 이 편지를 기록한 보낸 이 지도자가 히브리서 기자가 군림하는 자세로 정중하게 이것을 용납해라고, 내가 몇 자 썼다고, 간단히 썼다고 이렇게 권면의 말을 했다고.
막 명령하고 다그치고 하지 않고 정중하게 그들에게 당부하는 이 메시지를 썼다고 말합니다. 이러한 지도자들의 겸손, 이런 지도자들의 온유함, 그리고 성도들은 그것을 하나님의 말씀과 권면, 목자의 권면, 지도자의 권면으로 받아들이는 그 단마음, 부드러운 마음, 온유한 마음, 이것으로 너희들이 용납하라고 말을 합니다. 여기 안에서 교회가 세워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져 가는 거예요. 군림하고 다투고 명령하고 다그치고 야단치고가 아니라, 그리고 받는 정중하게 받지 않고 또 그것을 애곡되게 받고 그런 뒤틀린 마음이 아니라 이 성도들의 이 모범 우리 안에 있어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이 서로 이제 문안에 대해서 말하죠. 이 디모데에 대한 언급, 내가 디모데가 놓이게 되면 그와 함께 가서 너희를 보리라. 그 다음에 인도하던 자들과 모든 성도에게 문안하라. 또 이달리아에서 온 자도 문안하라. 그러니까 이들이 하나님의 나라와 교회를 위하여 일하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할 때 서로 동역자십이 있었다는 거죠. 서로 이렇게 문안하고 주 안에서 서로를 세우고 정말 아름다운, 이게 바로 오늘날 우리 교회 공동체여야 된다. 근데 한국 교회가 너무 다툼이 많고 분열이 많고, 왜? 세속적인 물결 때문이에요. 세상에 돈이 들어왔어요. 세상의 권세와 명예 이런 것들로 교회가 직분이 이 계급이 되고 권력이 되고 군림하려고 하고 대접받고자 하고 헤게모니를 지려고 하고 교회를 자기들이 주인양 좌지우지하고 교회 돈은 눈먼 돈인 것처럼 하나님의 돈을 가지고 전행하고 이런 모든 것들이 오늘 히브리서 이 기자와 그 독자들이 보여준 이 성숙한 그리스도 안에서의 문안 인사, 그 마음, 성품, 하나님의 뜻을 앞세우고 또 하나님께 세세토록 영광이 있을지어다. 그들의 편지 속에, 마지막 인사 속에 하나님께 오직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는 그런 자세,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받들어가면서 서로 수고한 지체들, 동역자들을 생각하고 서로 문안하는 이런 성숙된 모습이 오늘 우리 신자들의 모습이고 교회의 모습이어야 된다. 저와 여러분들이 그런 좋은 모델 되기를 바랍니다. 세세무궁토록 하나님께 영광이 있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든 영광을 받아주시고 히브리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마지막 말씀을 나눴습니다. 세세무궁토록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평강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구속하시고 구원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를 부르셔서 하나님 우리를 온전케 하셔서 뼈가 부러진 우리를 뼈를 맞춰주시고 그물이 찢어진 자들 그물을 기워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하기 위해서 그리스도의 능력을 우리에게 입혀주시고 성령을 보내시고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 서로의 동역자들을 주셔서 서로 문안하고 서로 하나님의 나라와 복음과 교회를 세워가는 일에 동역자로 부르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서로 정중하게 권면하고 그것을 정한 마음으로 한 마음으로 받고 하나님 서로 문안하고 격려하는 그런 아버지 하나님 샬롬의 공동체, 그런 하나님의 백성, 그런 교회로서 아버지 하나님 이 세상을 하나님 아버지 섬기고 복음으로 변화시키고 구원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옵소서. 저희들의 삶과 사역과 모든 것들을 통해서 영광 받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